자, 반갑습니다. 빅프로입니다. 지금 시장 분위기 그리고 우리 LIG넥스원 주가 흐름 정말 답답하고 속이 타들어가실 것 같습니다. 아니, 이 실적 좋다면서 돈 잘 벌어다 주면서 왜 주가는 곤두박질 치는 거야? 지금 화면 보고 계신 주주님들 아마 어제 오늘 잠도 제대로 못 이루셨을 것 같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지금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특히 최근 며칠 사이에 급락은, 급락은 진짜 공포 그 자체였죠. 하지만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대중이 공포를 느낄 때가 누군가에는 기회라고요. 그런데 그 기회는 아무한테나 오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분석과 대응 전략, 대응 전략이 있는 사람한테만 보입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 하나로 끝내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왜 떨어졌는지, 세력들은 무슨 꿍꿍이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는 언제 반격해 나서야 하는지 그 타이밍까지 낱낱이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절대 다른 영상으로 돌리지 마시고 딱 십 분만, 십 분만 집중해 주세요. 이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들 계좌 앞자리가 바뀔 수 있는 해답을 얻어 가실 거라 믿습니다. 자, 그럼 먼저 냉정하게 팩트부터 체크해 봅시다. LIG넥스원 삼 분기 장사 잘 했습니다. 영업이익이 작년보다 칠십이, 칠십이 점 오 퍼센트, 칠십이 점 오 퍼센트나 늘어난 팔백구십육억 원, 팔백구십육억 원이에요. 시장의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는 어닝 서프라이즈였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왜 이 모양일까요? 뉴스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상승 모멘텀 부재, 일회성 비용 반영, 이런 어려운 말들로 포장을 하고 있죠. 제가 쉽게 딱 풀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LIG넥스원, 이 LIG넥스원이 미래를 위해서 미국에 있는 로봇 회사 고스트, 고스트로보틱스, 이 회사를 샀습니다. 집으로 치면 더 좋은 집을 짓기 위해 땅을 사고 인테리어를 새로 한 셈이죠. 그 비용이 이번에 한꺼번에 장부에 찍힌 겁니다. 약 천이백억, 천이백억 정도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 회사가 망해서 돈을 잃은 게 아니라 크기 위해서 투자를 감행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주식시장은 참 얄밉게도 당장 내 주머니에서 돈 나가는 것만 보고 악재다, 악재다 하면서 매물을 쏟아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지금 LIG넥스원, 어, 국내랑 중동에서만 노는 기업이 아닙니다. 이제 유럽으로, 이 유럽으로 갑니다. 최근 기사 보셨죠? 독일. 독일 뮌헨에 사무실을 차렸고요. 프랑스, 프랑스 에어버스, 독일, 독일 라인메탈 같은 세계적인 방산기업들과 손잡았습니다. 유럽은 지금 러시아 전쟁 때문에 국방비를 늘리느라 난리가 났습니다. 그 시장을 이 LIG넥스원이 뚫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의 주가 하락? 이건 나만 보고 숲을 보지 못하는 개미들의 투매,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물량을 뺏으려는 세력들의 의도적인 누르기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면서 세력들의 흔적을 찾아볼게요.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정보입니다. 현재 주가 삼십팔만 오천 원, 삼십팔만 오천 부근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십일월 사일에 십일월 사일에 오십삼만 팔천 원, 오십삼만 팔천 원 고점을 찍고 마치 미끄럼을 타듯이 내려왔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지금 장기 이평선이 다 깨졌습니다. 역배열, 역배열 상치죠. 빅프로님 이거 완전 끝난 거 아닙니까? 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차트 아래 보조 지표를 보세요. 지금 알에스아이 보이시면 주가가 과하게 올랐거나 내렸는지 보여줄 지표인데요. 이게 어, 지금 수치가 뚝 떨어져서 과한 매도 구간에 진입하기 직전입니다. 쉽게 말해 팔 사람은 이제 다 팔았다라는 신호가 오고 있는 겁니다. 주식은요, 남들이 다 팔고 떠날 때가 바닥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 이 볼린저 밴드 보시면 이 파란색 캔들이 이 밴드 하단선을 뚫고 계속 내려가다 계속 내려가고 있죠. 그러다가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건 진짜 비정상적인 하락입니다. 밴드 하단을 이렇게 강하게 찌르면 반드시 중심선으로 어, 회귀하려는 성질이 있어요. 용수철을 꾹 누르고 꾹 누르고 있으면 다시 튀어오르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경계할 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수급. 수급입니다. 표를 한번 보시죠. 최근 며칠간 외인들이 계속 팔아치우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한 달간의 순매수인데요. 순매수 금액인데 지금 한 달간의 순매수 금액이 육만 이천 주, 육만 이천 주를 팔아치운 상태입니다. 반면에, 반면에 개인들은 십사만 주, 한 달간 십사만 주를 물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상황이냐? 지금 떨어지는 칼날을 맨손으로, 개인들이 맨손으로 잡고 있는 겁니다.
외인들이 매도 폭탄을 던지는데 개인들이 그걸 받아내면서 주가는 더 무거워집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당장 물타기, 물타기 하지 마세요. 그럼 언제 사야 하나? 외인들이 저 파란색 매도세를 멈추고 빨간색 매수세로 전환되는 그 변곡점, 그리고 차트상의 의미 있는 지지선에서 양봉이 딱 서는, 딱 서주는 그 시그널, 우리는 그때 들어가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구체적인 전략을 짜드리겠습니다. 주식은 예측이 아니라, 예측이 아니라 대응입니다. 첫째, 만약 내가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지금 삼십팔만 원 선, 삼십팔만 원대 초반에서 기술적 반등을 누리는 낙주매매, 낙주매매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건 손이 빨라야 돼요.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반등이 나오면 바로 수익 실현하고 나와야 되는 구간입니다. 왜냐? 아직 하락 추세가 완전히 끝난 게 아니니까요. 만약 내가 안정적인 투자자라면 지금은 관망하셔야 합니다. 급할 거 없습니다. 주가가 바닥을 다지고 이 오일선 위로, 오일선 위로 캔들이 올라타는 걸 확인하고 그때 사도 늦지 않습니다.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라는 말이 있죠. 지금 발바닥 잡으려다가 지하실 구경합니다. 무릎까지 올라오는 걸 확인하는 확인 매매, 확인 매매가 필요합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죠. N자형 파동. 상승 후에 조정이 오고 다시 재상승하는 그 N자형 패턴의 하단부를 잡아야 하는데 그 정확한 가격대, 소위 말하는 이 맥점은 장중 실시간 수급을 봐야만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빅프로는 말은 잘하는데 그래서 얼마에 사라는 거야? 나는 직장 다니느라 장중에 차트 볼 시간이 없어. 이런 생각 드시죠? 제가 실시간으로 변하는 이 외인들의 수급, 이 기관들의 동향, 장중 뉴스까지 다 체크해서 지금입니다. 지금 들어가세요. 여기서 일단 비중을 줄이세요. 이렇게 딱딱 짚어드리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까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지 궁금하시죠? 저도 사실 주식 때문에 큰 빚을 져본 적이 있습니다. 젊은 날 진짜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덤볐다가 순식간에 어, 이억이라는 큰 돈을 잃고 빚더미에 앉았을 때 정말 나쁜 생각까지 했었습니다. 그때 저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지금은 참아야 한다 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 그 외로움과 공포, 저는 지금 너무나 잘 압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피토하는 심정으로 공부했습니다. 차트를 막 몇백 개를 돌려보고 수급을 분석하고 진짜 시스템 트레이닝을 연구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제가 여-, 유튜브를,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과거에 저처럼 혼자서 외롭게 싸우는 분들의 동료, 동료가 되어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의 러닝메이트가 되어드리겠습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주식은 혼자 하면 필패, 필패입니다. 필패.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위에 보시면 이 전화번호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제 번호인데요. 제가 직접 분석한 엘아이지, 엘아이지 넥스원의 정확한 타이밍, 그리고 세력들 움직이는 결정적 임계점, 이 모든 정보를 문자로, 문자로 다이렉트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제 핸드폰, 제 핸드폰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엘아이지 또는 L 한글로 I G 이렇게 세 글자 또는 네 글자 이렇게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제 핸드폰에 구독자님, 구독자님, 구독자님으로 저장을 하고 이 엘아이지의, 이 엘아이지의 파동매매 끝장날 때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돈 드는 거 십 원 한 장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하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아끼고 아꼈던 특급 선물, 특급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지금 시장, 이 엘아이지 넥스원처럼 좋은 종목 떨어지지만 반대로 매집을 끝내고 폭등을 준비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제가, 제가 지난 팔 개월 동안 추적해온 폭등 가능성이 높은 엄청난 히든주입니다. 히든주. 바닥 매집 기간만 삼 년. 최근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종목은 무상증자 가능성까지 있어서 터지면 무섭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빅프로님, 저는 손실이 너무 커서 복구가 시급합니다 하시는 분들 위 번호로, 위 번호로 이 선물을 원하시면 선물, 선물이라고 딱 두 글자만 더 입력해서 보내주세요. 엘아이지 넥스원 대응 전략은 기본이고 이 히든 종목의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모두 담긴 이 시크릿 리포트를 답장으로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공포, 이 공포에 떨지 말고 시스템과 전략으로 무장하세요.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든 시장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이 위의 번호로, 이 번호로 엘아이지 또는 선물, 선물이라고 문자 바로 남겨주시고 인생 투자의 큰 수익 저 빅프로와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빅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